아, 배고파. 뭐 먹을 거 없나? 아우, 배고픈데. 아우, 주문을 한번 외워볼까? 아우, 어디서 그냥 딱 하고 그냥 라면이 내 앞에 딱 왔으면 좋겠다. 아우, 배고파. 주문을 외워볼까? 옥미 할매와 함께 라면. 야! 오! 라면이 있네? 아, 아우, 배가 고픈데 먹으니까 그냥 아우, 너무 좋아요. 아우, 그냥 아, 국물도 너무 좋아요. 아, 먹고 싶죠? 음, 새콤달콤한 맛. 이 무맛. 여러분도 배고플 땐 옥미 할매와 함께 라면. 바이.